지켜라. 약속이라는 걸 했으면.
저희 MZ였어요, 진짜.
네, Z 아니에요 혹시? <laughs> M인가요 너희가?
저희요?
밀레니엄 세대 아니에요? 그럼 2000년생이니까 맞겠네. Z는 이제 세기를 마무리한다야. 영화에서 Z를 다뤘었으니까요. 대표적으로.
그럼 22세기가 언제부터예요?
22세기요? 너 100년 뒤에 살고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네.
<laughs> 혹시 세기를 세는 거 모르시는 거 아니죠?
네, 알아요, 알아요.
<laughs> 내가 이렇게 사회를 가르쳐야 되는 것도 아니고 국사를 가르쳐야 되는 것도 아니고
아, 쌤 내일 개학이에요.
어쩌라고. 너는 이제 알았어?
저 금요일이에요.
지 개학날짜 지가 몰라가지고 내가 찾아주고 이씨.
금요일. 며칠 안 남았어요.
아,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자, 2차 함수 시작할게요. 자, 2차 함수는 요런 데서 원래 시작을 합니다. 함수 자체가. 참고로 이 함수는 2학기 때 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수학하는 친구는 했어요. 최근에 함수. 됐죠? 2차 함수 하기 전에 이 함수의 정의라는 건 뭐냐면요. 함수라는 것은 내가 어떤 것을 넣었을 때 어떤 것이 딱 하나만 등장하는 것. 중2 때 이렇게 배웠죠? 처음 들어요?
아,
가져온다.
저 초등학생 때부터.
중2 때 거도 같이 적용돼요, 이거는. 예를 들어 내가 3이 나왔는데 9가 나왔다 라고 한다면은 곱하기 3이 들어갔을지 더하기 6이 들어갔을지는 모르겠지만 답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식에 대응해서 하나의 숫자가 하나로 나오는 것, x가 하나일 때 y가 하나인 것을 우리는 함수라고 한다고. 그걸 중2 때 얘기했다고. 중2 때. 됐어? 그래서 막 이런 거 있었잖아. 자연수 x의 배수 y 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 2의 배수는 몇 개 있어?
수십 개.
존나게 많아요. 됐죠? 근데 그 중에 y가 누가 될지는 모르는 거야. 모든 수들이 다 2의 배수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거기에 있는 모든 수들이. 그쵸? x는 분명히 뿌리는 하나였는데 나온 거는 존나게 많으면 안 된다고. 됐어요? 하나가 나왔으면 하나가 이어지는 거야. 끈처럼. 끈처럼 이어져야 돼. 그래서 우리는 함수의 정의를 뭐라 했냐면 x와 y 사이의 관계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관계식이라는 것은 바로 x가 하나일 때 y도 하나 대응된다. 대응이라는 표현은 값이 나온다. 딱 하나로만 나온다는 뜻이에요. 됐죠? 이것을 나중에 수학하에 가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배우게 됩니다. 디테일하게. 됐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고 그 대표 주자가 누구였냐면은 우리가 배웠던 1차 함수.
이 친구 하나랑. 그리고 또 하나 있었어요. y는 이거 혹시 본 적 있어요?
예.
중1 때 봤을 거예요.
네.
What is this? 몰라?
기울기.
예?
기울기.
서연아, 저거 뭐니?
저거 B.
예?
아,
B 그 Y 그 절편 방정식.
기울기.
아니 Y.
이거 두 개 다른 거 알죠? 이거 두 개,
아니 저거 뭔지 아는데.
이거 1차 함수고 얘 다른 거 알죠?
보긴 봤어요.
기울기.
보긴 봤어요.
반비례라고 혹시 들어봤어요?
기울기.
아, 맞다, 맞다.
반비례 처음 들어? 물리나 많이 하지 않았어요? 과학에서?
그러니까 물리화학
V는 IR 하면은 뭐라 해? R은 R분의 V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I분의 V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저게 뭐예요?
전기 아니에요 이게?
아,
전압은 전류와 저항의 세기에 비례한다. 그래서 저항은 전류의 세기에 반비례한다. 이렇게 배우지 않으셨어요? 나 다 이루러 간다.
외웠을걸요?
2학년 때 몇 시예요?
아니, 기억 안 나요.
저 그때 이건 공부 별로 안 했어.
그렇다 합시다. 저는 과학 선생님이 아니니까요. 그렇죠? 자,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1차 함수를 통해서 또 하나 업그레이드를 했던 거는 직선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적혀 있긴 한데요. 이 종류가 세 개가 있었어요. 종류가. 첫 번째 종류로는 바로 y는 ax 플러스 b라고 하는 1차 함수가 있었고, 두 번째로는요, x는 k, 세 번째로는 y는 p, 이런 친구들이 있었어. 그럼 이 두 개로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고 했고, x는 k 같은 경우는 세로선으로 그려지는 친구, y는 p 같은 경우는 가로선으로 그려지는 친구, 얘도 직선이긴 했다 라고 해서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중학교 3학년 거 좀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보시면 페이지로는 난 31쪽이야. 은찬아, 알겠지?
어,
못 따라오면 이제 니 탓이야, 모든 거는. 알겠지? 나 지금 원래 중3 거 복습 안 해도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일부러 복습 좀 하는 거예요. 1학기 때 하셨잖아요. 뭐 제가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여러분이 정리 잘 하면 되죠. 그죠? 자, 2차 함수의 뜻 뭐라고 되어 있어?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단 a는 절대 뭐가 되면 안 된다? 0이 되면 안 된다 라는 것으로 시작하는데, 기본 함수로 이제 시작을 해보자 이거예요. 기본 함수.
A가 0이 아닐 때로 기본함수로 시작해 봅시다. 그랬을 때 그래프 형태가 어떻게 나타났어? 둘 중에 하나로 나타났다. A가 양수일 때와 A가 음수일 때로 나타났고, 양수일 때 이렇게 되고 음수일 때는 반대로 이렇게 됐더라 라는 거였어요. 그랬을 때 둘의 공통점은 뭐였냐면 첫 번째로는 꼭지점의 좌표가 있더라. 꼭지점이 뭐였냐면 꺾이는 지점, 꺾이는 지점. 아래로 오다가 위로 올라가고 위로 오다가 아래로 내려가는 꺾이는 지점을 우리는 꼭지점이라 한다 했고, 두 번째로는 축의 방정식이 있다라고 하죠. 축의 방정식은 중간을 자르는 선, 접었을 때 똑같다, 대칭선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는 x는 0 또는 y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Y축이라고 얘기를 하죠. 세 번째로는 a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그래프는 어떻게 됐냐? 좁아졌습니다. 좁아졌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자 이제 봤을 때, 각자를 봤을 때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하고 x가 증가할 때 y는 증가한다. 맞아요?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그래프. 반대로 얘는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그래프더라 라고 얘기를 했고, 또 이 이름을 뭐라고 한다 해서 2차 함수 이름을 우리는 다른 이름으로는 포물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포물선. 됐죠? 여기까지가 중3 때도 다 같이 다루었던 단원이고 복습입니다. 복습. 지금 이거 하는 것들이 다. 됐어요? 그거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를 우리는 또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한다. 평행 이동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 식이 어떻게 바뀌었냐? 또 한번 복습. Y는 A, X-P의 제곱 더하기 Q의 형태를 이루고 있어야 한다 라고 하면서 첫 번째 꼭지점의 좌표는 P, Q라고 계속 이야기를 했었고, 두 번째로는 축의 방정식은 X는 P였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됐죠? 이 두 개 정도를 꼭 기억하고, 우리가 맨날 어떤 식 가지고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거 가지고 뭐 만드는 걸 많이 했어? 꼭지점 좌표 찾는 완전 제곱식 만드는 과정을 정말 많이 했었던 거였어요. 여러분이 중3 때요. 근데 지금 하는 것들이 다르지 않다라는 거야. 다르지 않다라는 거야. 페이지로는 32쪽이고요. 예제 문제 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하는 것들 복습 조금만 해보도록 합시다. X제곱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나 완전 제곱식 하고 싶어. 은찬아, 뒤에 숫자 뭐 와야 돼? 뭐 와야 돼?
4,
뭐 1이야 뭐야?
1, 1, 4.
1이야 4야?
1, 1.
절반 제곱. 그쵸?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달라 했고, 꼭지점의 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얘는 꼭지점 좌표가 몇 콤마 몇?
잠깐만.
1,4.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 치우고요. 그래프 형태만 이제 그려보도록 할게요. 1,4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1,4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최고차항이 지금 양수니까 어떻게 그려진다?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것이다 라고 해서 그래프 형태도 대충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이제부터 그리는 연습은 자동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안 할 겁니다. 알겠어요? 여러분이 알아서 바꾸셔야 돼요. 제가 조금 더 빠르게 할 수도 있어요. 이제 모든 것들을.
축의 방정식 안 해도 돼요.
하면 되죠. 그냥 x는 1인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어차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프를 대신 그려야 돼요.
그래프 그려놓으면 여기 당연히 중간이 되지 않을까요? 당연히.
아니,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아, 뒤에 그리는 게 더 많이 나올 거예요.
아,
그러니까 축도 알아야 되고 사실 그래프도 알아야 되는데 그래프가 메인이 될 거예요. 사실 그래프 그리면 축을 못 찾으면 좀 논란이 되지 않을까 선생님 생각을 좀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런 거 어떻게 하기로 했어? 먼저 2를 꺼내고 x제곱 마이너스 x, 그 다음 1은 건들지 말라고 얘기했습니다.
꺼내.
은찬아 뭐 와야 돼?
아, 이거 어떻게 돼?
나 위에서 설명했어.
1.
절반의 제곱이니까 4분의 1이 와야 된다 했고 4분의 1이 와야 된다 했습니다.
2분의 1. 안 돼.
은찬씨 잘 기억하란 말이다. 알았냐?
알겠습니다.
누구 따라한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하기 힘드네요. 아이, 무슨 말이야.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축의 방정식은 x는 2인데 2분의 1인데 얘 그래프는 2분의 1, 2분의 1이 있었을 때 얘 그래프는 위로 이렇게 볼록 된다. 그쵸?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혹시 기억나요?
네.
This is 아래로 볼록. 오케이? 자, 세 번째 문제 보시면 이제 분수 나옵니다. y는 2분의 1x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 있었을 때 우리 이것도 어떻게 했다? 똑같이 뭐를 꺼내고 2분의 1을 꺼내고 x제곱 마이너스 2x 뒤에 뭐 와야 돼, 은찬아?
네. 1 마이너스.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천천히 찾아주시면 되고요. 1, 2분의 5를 기점으로 x는 1이겠죠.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여기가 1, 2분의 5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요. 너무 익숙한 친구 나온 것 같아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어디서 많이 보던 친구죠? 맞나요? 무슨 제곱식?
완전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그래프는 당연히 3,0을 기준으로 x는 3을 기준으로 그래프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린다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입니다. 됐나요? 그리고 이제 그 평행이동 말고 실제로는 절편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절편. 절편. 그래서 그 절편에 대한 이야기가 기본적으로 첫 번째로는 y는 a, x-알파, x-베타라는 친구로 나오게 되는데요. 절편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자, 알파를 쳐넣으면은 y가 0이 되고 베타를 쳐넣어도 y가 0이 되는, 즉 알파 콤마 0과 베타 콤마 0을 갖는 친구라는 거야. 지나는 친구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x 절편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게 된다면 a가 만약 양수라는 가정하에서 그래프를 그리게 된다면 알파, 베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것이 거기 있는 내용. 그러면 무슨 절편도 있어 사실은? 바로 y절편도 있잖아요. y절편은 이 식에서 찾는 게 조금 더 유리해요. 사실은 이 식에서 찾았을 때 뭐 x에다 그냥 0 넣었을 때죠. x에 0 넣었을 때 y는 c라는 요 c, 그 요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항상 y절편. 그게 누구랑 비슷해요? 사실은 1차 함수에서도 y는 ax 플러스 b, y는 ax 플러스 b라고 했을 때 이 b가 뭐가 됐어? y절편 그대로 됐듯이 x가 붙어있지 않은 친구가 y절편이 되었다. 그럼 여기서 x절편은 어떻게, 아니, y절편은 어떻게 찾는다는 거야? 여기도 0, 이렇게 해놓고 다 0을 쳐넣으면 a, 알파, 베타 뭐 이렇게 얘기를 해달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저거까지는 뭐 당연한 얘기니까 따로 적지는 않으셔도 되는 거예요, 사실은. 됐어요? 그리고 이제 메인으로 들어갈 파트입니다. 이제 고등 내용입니다. 여기까지가 중3 복습. 다음 쪽. 자, 2차 함수와 x축 사이 관계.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2차 함수와 x축 사이 관계라고 얘기했는데 어떤 게 있을까? 2차 함수는 선생님이 그냥 a를 양수로 두고 좀 시작을 할게요. 양수로 두고 그냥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끼기 직전인데.
직선이 어디 있을 수 있겠어? 직선이 어떻게 그려질 수 있겠어? X축이 이건 아니죠? X축이니까요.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이렇게 있거나. 그럼 얘들 이름을 각각 뭐라고 하겠어? 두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저는
또는 접한답니다. 어디서 많이 듣던 표현 아니에요? 중3 2학기 거 원과 직선이 접한다. 그걸 무슨 선?
접선
접선인 거야, 한편으로는. 그리고 얘는 만나지
않는다.
않는다. 맞아요? 당연한 이야기라고. 당연히 세 개밖에 없고 스캔해봐. 더 있나? 한번 해보라고. 공항 검색 때 아세요? 저는 공항에 가본 적이 한 번 있거든요. 제주도. <laughs> 근데 가면 뭐예요? 총기가 있나 마약이 있나 막 확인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때 뭐예요? 잉 하면서 뭐 확인하잖아요, 사람들이. 맞아요? 그것처럼 이거 선을 내려보는 거야. 만나는 게 몇 개나 되는가. 됐어요? 그거 확인했을 때 2개, 1개, 0개, 오케이 이렇게 만든다고 달라는 거야. 됐어?
이게 두 개, 두 개.
그런 느낌이야. 걱정하지 마. 지금 방금 이 얘기한 거는요, 고2 때도 많이 사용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웃긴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많이 쓴다고. 자, 그러면 X축이라는 거는 식이 어떻게 돼요? 이거 식으로도 나타낼 수 있죠. X축 뭐가 0일 때야?
아,
Y가 0일 때. 그래서 뭐라고 표현해? Y는 0. 진짜 뒤지기 직전인데? 잠시 일시적으로 저 친구는 지금 벌어져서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푹푹 눌러요.
일시적으로 잠깐 분필을 빌려오도록 합시다. 분필은 난지만. 자, y는 0과 y는 0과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있어요. 지금 뭐 찾는 거야 사실은? 교점을 찾는 거야. 정확히 말하면. 그쵸? 교점을 찾는 거라. 교점. 문제에서 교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야. 이제 문제에서 교점에 대한 이야기. 몇 개의 점에서 만난다. 이 교점이라는 뜻이거든요. 결국에는 교점이 나오면 우리가 해야 될 행동 하나는 뭐냐면요, 바로 둘 다 y잖아요. 두 식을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연립하겠다는 뜻이야. 다른 말로는 연립하겠다. 대입법을 이용해서 연립하게 되면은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됐어? 그런데 이거를 만들었는데 두 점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두 개의 근이 나온 거야. 어떤 근이 나온 거야? 정확하게 표현하면 실근.
서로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온 거야. 한 개의 점이라는 건 무슨 말이야? 서로 같은 두 실근. 다른 말로는 중근이 나왔다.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왔다. 다른 말로는 해가 없다란 뜻이에요. 그걸 따졌던 척도가 누구였어요? 우리가 이 5단원에서 배웠어요. 이 앞단원. 그게 누구였냐? 바로
근과 계수의 판별식.
공식이 뭐였어요?
저 D는 왜 있어요?
뒤질라고요. 아, 무슨 말. <laughs> D가 필요하다고요.
네.
D가 뭘까요?
비타민 D?
Discriminant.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안 배웠어 나랑?
안 배웠는데요?
아 진짜? 괜찮아. 그런 말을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안 배웠어요.
안 배웠을걸요? 진짜?
아이고, 아이고.
뭐지 이거 안 보인다.
아유, 아유, 아유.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있어 없어. 봤어 공식?
봤어요.
공식 봤어?
삐리삐리, 삐리, 스캔, 스캔.
D 공식이 뭐라고?
B제곱 빼기 4AC.
짝수 공식 알고 있어요 혹시?
네.
뭐예요? 짝수 공식 뭐예요?
B제곱 마이너스 AC.
네, 절반, 정확하게 하면 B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라 해야 됩니다. 그냥 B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즉 무슨 식을 갑자기 따져야 된다는 거야? 우리는 판별식이라는 걸 따져야 된다고. 그래서 이 2차 함수와 x축 사이의 관계는 어떤 문제라는 거야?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푸는 거는 판별식 문제구나. 그럼 얘는 무슨 말이야? 아, 두 점이다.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한 점이다. D가 0보다 0이랑 같다. 다른 말로는 무슨 제곱식? 완전 제곱식. 얘는 D는 0보다 작아야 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런데 가끔 문제에서 어떻게도 되냐면 이렇게도 내. 이 둘을 묶어가지고 만난다. 그냥 만난다. 이거의 부정은 뭐야? 만나지 않는다의 부정은 반대로 얘기하면 만난다예요. 그쵸? 그래서 만난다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 맛이 난다 그거 아니에요. 알겠죠? 자, 만난다 라고 했을 때 판별식 D가 뭐라고 하는 거야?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야 되는 거야. 이상으로 해야 된다는 거야. 됐어? 결국 이 판별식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너희가 중3 때는 판별식이라는 용어로 배우진 않아. 정확하게는 그냥 D라고만 얘기하지. 근데 이제 고1 때 들어와서 판별식이라고 제대로 배우게 되고 이 판별식이 고3 끝날 때까지 여러분과 친구처럼 계속 지낼 거예요.
그래서 열받는 건 여러분이죠. 저는 안 받죠. 맨날 쓰는 사람이야. 근데 이것을 어디로 가는 거냐면 2차 함수와 직선으로 바꿔보는 거야. X축이 아니라 직선. 직선의 대표주자는 사실 누구야? 사실 1차 함수. 1차 함수. 그리고 얘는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사이의 관계를 얘기해보고 싶다는 거야. 둘 다 a는 0이 아니고. 근데 둘 다 a, b가 있어서 좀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친구를 n, 여기 친구를 n이라고 잠깐 바꿔놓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똑같이 세 개의 그래프가 있다 가정을 해보세요. 양수라 가정을 할게요, 그냥. 됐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 의도치 않게 이렇게 좁혀야 되는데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요. 아이씨, 몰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똑같아요. 기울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떤 기울기가 있다. 거기서부터 스캔 쫙 해보는 거야. 내려오면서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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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0개 이렇게 되는 거랑 똑같다는 거야. 누구랑 똑같아? 얘랑 똑같아, 기본적으로. 그럼 얘도 어떤 문제가 된다고? 사실은 두 점 만나고 한 점 만나고 안 만나는 거 똑같네. 근데 점에 대한 이야기네. 그 점은 뭐라고? 교점이라고. 교점. 교점이면 또 어떻게 푼다고? 둘이를 어떻게 한다? 같다라고 해서 먼저 푼다고. 같다라고 해서 푼다고. 그러면 한쪽으로 다 넘겨봐. 한쪽으로 다 넘기면 어떻게 돼? Ax제곱 더하기 b-mx 더하기 c-n은 0이 된다라고 하는 또 2차 방정식이 등장하는 거야. 또 2차 방정식이야. 그럼 2차 방정식에서 또 다른 두 실근, 한 개의 실근, 두 허근이라고 얘기하는 건 또 누구로 따져야 된다는 거야? 우리 친구 판별식을 또 따져야 된다는 거야. 판별식을 또 따져야 된다는 거야. 그게 얘가 또 d는 0보다 커야 되고 d는 0이고 d는 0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것이 지금부터 해야 될 목표라는 거예요. 됐어요? 나 아직 쉬운 거밖에 얘기 안 했어. 이차함수는 이거는 쉬운 거야. 메인은 뒤에 있어. 오늘 할 거예요, 메인은.